안녕하세요. 제주설레임입니다. 제주시 조천읍에 있는 사려니숲길은 주차장이 없어서 버스로만 갈 수 있는 첫 번째 입구인데 잠시 들러보았어요. 물찻오름 출입 통제 참고해 주시고 바닥에 떨어진 단풍잎과 남아있는 예쁜 단풍나무로 가을을 충분히 느낀 후 주차가 가능한 사려니숲길 두 번째 입구로 이동했습니다. 비가 올 때나 안개 낄 때 더욱 운치가 있다는 사려니숲길은 제주 숨은 비경 중의 하나로 훼손되지 않은 청정 숲길로 유명해서 트레킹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완만한 경사로 15km나 이어지는 사려니숲길은 어린이나 노인분들이 가볍게 산책하기에 어렵지 않으며 길다란 삼나무 숲은 웨딩 촬영과 사진 명소로도 많이 찾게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제주 설레임이었습니다.